자, 경제 관련 소식은 이분께 들어야 됩니다. 진짜 우리가 어떻게 살아남아야 될지 그 생존의 지혜를 알려주실 이주호 평론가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자, 지금 국민연금이요. 국내 주식 외 투자 비중을 확 늘려놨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이재명 정부가 지금 국민연금을 몽땅 다 코스피에다 꼬라박는 거다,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또 코스닥 지수에다가 그러니까 연기금을 평가하는 그 기준에다 코스닥 지수를 반영을 해가지고 자, 이제부터는 너희 다 코스닥이다 몰빵해!
네.
이렇게 유도하기로 했다고 그러는데 이재명이 코스닥 3000 외치니까 바로 그냥 실행하는 건가요?
지난주부터 시작이 됐죠.
아, 시작이 된 건가요? 예.
네, 바로 저기 대통령실에서 발언하면서 그게 딱 코스피 5000 찍은 날이었습니다.
음. 음.
코스피 5000 찍었던 날에 이제 그 정부에서 코스닥 3000 뭐 디지털 자산을 활용해가지고 뭐 육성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제 그때부터 시작돼가지고 코스닥이 이번 주 월요일 날 사이드카 걸리고 그래서 1000선을 갑자기 넘어서더니 네, 속도가 엄청 빠르게 하고 있는데 지금 저기 보시면 수급 주체가 기관입니다.
예. 예. 저 올라가는 속도 보세요. 예. 어허.
저 기관 자금이 엄청 들어오면서 지금 기관 자금으로 끌어올렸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근데 저기다가 연기금을, 그러니까 국민연금을 더하면은 이게 뭐 완전 폭발적이겠군요.
그렇죠. 지금 딱 이재명 대통령이 뭐 말하면은 우리나라 실행 속도가 엄청 빠릅니다.
네. 음.
그래서 뭐 그들 사이에 뭐 어떠한 <laughs> 얘기가 있었는지 저희는 모르지만 지금 장난이 아닌 게 저 기관이 하루도 안 빼고 지금 계속 사요.
음.
지금 지난주 목요일부터 시작해갖고 이번 주 내내 오늘까지도 기관이 샀거든요.
예.
근데 여기서 더 이게 또 흥미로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예, 예.
이게 저 기관 수급 주체에 그러니까 연기금이라던가 뭐 금융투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 예를 들면 삼성자산운용, 뭐 미래에셋 자산운용 이런 데서 투자하는 것도 기관 수급으로 잡히거든요.
예. 네. 음. 예, 예. 그렇겠죠.
그렇죠? 근데 재미난 게 뭐냐면 지금 삼성자산운용이 지분 투자를 한 회사들이 주가가 폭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하나의 테마로 형성이 돼버렸어요.
어허.
지금 뉴로메카 같은 경우는 저게 원래 주가 3만 원이었거든요.
예.
3만 5천 원 이랬는데, 네, 저랬는데 저 1월 초에 삼성자산운용이랑 삼성액티브 자산운용에서 뉴로메카 지분을 10%를 취득했다라는 공시가 나옵니다.
뭐 25,000원 뭐 정도 지금 나와 있네요. 예. 음. 예.
그러면서 최고 지금 1월 22일 날 13만 9천 원까지 갔거든요.
어허.
그러니까 짧은 시간에 주가 4배 올랐어요.
오, 저게 지금 한 2주 정도 만에 저렇게 올라왔군요.
물론 지금 좀 조정이 나왔는데, 네, 그러니까 불과 2주도 안 되는 사이에 저렇게 올라갔단 말이에요.
예.
근데 지금 보면은 제가 의문이 드는 게 과연 지금 저 삼성자산운용이 왜 저렇게 코스닥에 지분을 확보를 하냐.
어. 음. 음. 음흠.
근데 이거는 정부에서 얘기가 된 거라고밖에 생각이 안 들고, 그다음 기관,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자산운용사가 이 자금 자체를 당연히 개인 투자자 자금도 넣을 수 있어요.
어허. 음. 예.
개인 투자자, 뭐 기관 투자자 이런 것들 자금을 받아서 지금 삼성 자산운용이 원래 일반적으로 저렇게 어떤 기업에 지분 투자를 이렇게 연속적으로 하는 일이 사상 초유의 사태입니다.
음. 예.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지금 국민연금 자금만으로도 해결이 안 되니까 이제 자산운용사들까지 건들기 시작한 겁니다.
음. 어허.
그러면서 우리나라는 사실 시장 참여자분들이 이제 삼성에서 뭐 했다 그러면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걸 활용해서 하나의 지금 테마를 만들어 버렸어요.
지금 뭐 뉴로메카만 이런 게 아니죠?
네. 지금 뉴로메카뿐만 아니라 지금 리노공업 보세요. <laughs> 리노공업이 뉴로메카랑 똑같은 날에 삼성 자산운용에서 지분 취득 공시가 떴어요.
어허. 어허.
근데 리노공업 지분 5% 공시가 나왔는데 처음엔 안 움직이다가 오늘 또 이 주가 폭등 나왔거든요.
음.
근데 지금 보면은 이렇게 폭등 나오는 종목군들이 다 삼성 자산운용에서 지분을 확보했다라는 소식 이후에 계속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겁니다.
음.
이게 뭐냐면 지금 뉴로핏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상한가네요.
<laughs> 네, 바로 상한가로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공통점이 뭐냐면 삼성 자산운용이 그 각 회사들을 지분 투자를 했다라는 이유예요.
와. 예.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어떻게 보면은 우리나라 정부에서 지금 국민연금 돈으로 안 되니까 삼성 자산운용까지 건들기 시작한 겁니다.
음흠.
그리고 이걸 되게 지능적인 게 뭐냐면 우리나라가 삼성에서 뭘 지분 투자를 한다 이러면은 그 주식들이 굉장히 잘 가요.
와. 네네. 어허.
예, 코스닥에 있는 지금 반도체 종목들도 그런 식이고요.
음.
옛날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10,000원대에 삼성 지분 들어가기 시작했거든요.
예.
70만 원입니다.
예.
<laughs> 그러니까 엄청 많이 올랐잖아요.
뭐 지난번에 PER이 뭐 거의 몇천 배 된다 뭐 얘기하셨죠.
네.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은 우리나라가 삼성전자가 뭘 한다 그러면은 단기간에 주가가 확 올라가는 이미 성향이 있어요.
음. 음. 음흠.
테마가 형성이 되기도 하고요. 근데 이 정부는 그걸 노린 거죠. 어떻게 보면.
음.
지금 국민연금 자금 들어가는 것도 들어가는 거지만 삼성이라는 이름을 통해서 삼성 자산운용의 기관 자금들이 많이 들어갔겠죠.
음. 예.
그걸 가지고 삼성에서 지분 취득 공시가 뜨니까 주가가 올라간다. 그럼 이거는 과연 우리나라 정부의 고위직들은 몰랐을까? 이걸 또 생각해보면 복잡하게 얽히고 설켜서 지금 결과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국민연금 자금뿐만이 아니라 지금 기업의 자산운용 자금까지도 건드려서 지수를 끌어올리고 있다.
음. 아니 진짜 영끌도 이런 영끌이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은데.
네.
아니 이거 정부가 주식시장을 이런 식으로 만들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뭐 그런 말도 있습니다.
어.
대통령 리딩방이라고 차마 말을 못 하겠는데
대통령 리딩방.
그런 얘기도 나와요 지금.
아니, 이재명 본인이 그런 얘기 했지 않습니까? 주식시장에서 이상한 짓 하는 사람들 폐가망 시켜야 된다고. 근데 본인이 지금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호텔 경제학을 주식시장에 도입시켜가지고 그냥 <laughs> 계속 돈을 어떻게든 넣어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지방선거에서 승리하고자 하는 열의가 굉장히 강한 것 같아요.
예. 어허.
왜냐면 처음에 대통령 되기 전에 공약을 할 때 뭐라 했습니까? 코스피 5천 피켓 들고 와가지고 보낸다고 공약을 했는데 실제로 실천이 됐잖아요.
네네. 예.
그러니까 이제 코스닥을 해놓고 그 코스닥의 자금을 연금뿐만이 아니라 이제 삼성 자산운용 뭐 어디 자산운용 이런 것 지금 ETF 자금 다 끌어와가지고 지수를 올리는, 그러니까 기업의 가치를 올리는 게 아니라 주가만 올리는 데 혈안이 돼 있어요.
예. 음. 어허.
그리고 지금 더 재미난 건 뭔지 아십니까? 독일 국가 시가총액보다 우리나라 시총이 높아졌어요.
그래요?
네.
독일이 떨어진 거예요? 우리가 올라간 거예요?
우리가 빨리 오른 거고, 근데 재미난 건 우리나라 GDP보다 독일 GDP가 3배 높습니다.
어. 예. 아니, GDP가 그렇게 차이 나는데 주가만 우리가 그러면은 시총만
네. 네, 주가 시총이 우리나라가 지금 독일보다 높아요.
그건 뭐 물론 뭐 반도체 효과라고는 생각을 하지만 좀 불안불안한데요.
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이게 기업의 가치가 올라가서 지금 주가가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어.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제가 여기 펜앤마이크 와서 최초로 얘기하는 건데 이게 지금 어떠한 경제방송사에서도 이거를 테마성으로 보지 않아요.
네. 음.
근데 저는 이게 테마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정부에서 연금 지분 투자한 기업들, 국민연금이 지분 투자한 기업들, 삼성자산운용이 지분 투자한 기업들 이런 형태로 자꾸 저런 식으로 주가 뜨면은 그게 테마가 형성이 돼요.
어. 아니, 테마주가 원래 폭등하고 그런 건 알지만 그럼 이재명 정부가 몰락하면은 그 테마는 다 무너진다는 얘긴데.
지금 뉴로메카가 13만 원 갔다가 9만 원까지 조정 나왔잖아요.
아, 요 앞에 있는 거요.
저게 딱 테마주 형태의 움직임이에요.
예. 어허.
그러니까 뉴로메카라는 기업이 앞으로의 뭐 성장성도 있겠죠.
네. 예.
근데 삼성자산운용이 지분 투자했다라는 이유로 지금 올랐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저런 변동성이 나오면서 또 조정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변동성을 키워가면서 지금 저렇게 지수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는 지금 딱 우리나라 정부의 모습이다.
음. 음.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참 이게 제가 걱정되는 게 이게 이제 국민연금이 조정을 해서 국내 주식 비중 뭐 조정하고 하는 그런 그래프인데요. 지금 당장은 뭐 어떻게 보면 국내 주식이 지금 뭐 이재명이 뭐 리딩방을 운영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막 올라가고 있지만, 근데 이재명 정부의 몰락과 함께 그 테마주가 끝나버리면은 국민연금이 국내 주식에다 지금 몰빵해 놓은 것들 이게 또 무너질 거 아니에요. 그럼 국민연금이 굉장히 흔들릴 것 같은데.
제가 염려하는 거는요.
네.
이게 기업의 가치가 올라가서 주가가 오르는 거는 좋은 거예요.
아니, 그건 건강하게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기업의 가치가 올라가고 기업이 성장해서 그게 제대로 된 평가를 받아서 주가가 올라가는 거는 너무나 긍정적인 거고 박수 쳐야 될 일이 맞습니다.
예. 예. 정상적이죠. 예, 예. 예.
근데 현재 지금 우리나라 코스피와 코스닥이 올라가는 걸 보면요. 이거는 기업에 대한 어떠한 가치, 기업에 대한 valuation에 대한 성장 때문에 올라가는 게 아니라 진짜로 돈으로 끌어올리는 거의 뭐 코로나 팬데믹 그 이상이에요.
예.
그때보다 엄청난 돈으로 지금 끌어올리기 때문에 이렇게 끌어올린 주식은 빠질 때 또 무섭게 빠집니다.
아니, 당장 지금 우리가 환율 관찰 대상국 지정됐잖아요.
네.
그런 거는 주식시장에 영향 없나요?
영향을 줄 수도 있죠. 근데 지금 시장 참여자들은 그게 없어요. 미국 영향도 안 받습니다. 지금 국내 증시 딱 보시면요. 미국 증시 영향을 안 받아요. 그러니까 이제 국내 증시가 my way를 가기 시작했습니다. 그 배경에는 이재명 대통령 민주당 정부가 지금 코스피 5천을 만들었다. 그러니까 코스닥도 3천 만들 것이다. 이 전제를 깔고 들어오니까 무조건 사는 거예요. 빠지면 사자, 빠지면 사자. 지금 대부분의 그러한 대형 유튜브들 뭐 3프로 TV라던가 이러한 좀 많이 보시는 데 있잖아요.
예, 예.
거기에 좀 약간 민주당 정권 친화적인 채널들에 거기에 나오는 패널들이 지금 무슨 얘기하냐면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빠질 때마다 사야 됩니다.
예, 예. 그런 게 좀 있죠.
하이닉스 여기가 고점이 아닐 수, 여기가 저점이고 여기가 다시 못 볼 저점이고 시작일 수 있습니다. 이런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요. 또 제가 아까 삼성자산운용 얘기를 왜 했냐면 지금 삼성자산운용 직원들이 3%에 나와요.
네.
돌아가면서.
그렇게 나오죠.
그렇죠? 그럼 그들이 나와서 물론 디테일한 종목 얘기는 안 하겠지만 계속적으로 얘기를 한단 말입니다. 근데 그들이 나왔는데 좋은 얘기를 하는데 지금 삼성자산운용이 자꾸 어떤 기업들을 지분을 사요. 그럼 이게 하나의 테마 형성이 되면서 돈을 끌어들이면서 빠지면은 진짜 개인들이 다 받아가지고 주가 올라가는.
아니, 얼마 전에 그 슈카월드의 슈카가 지금 코스피 5000 이거 정상 아니라고 이렇게 비판 한번 했다가 지금 엄청 두들겨 맞아가지고 코스피 5000 만든 거는 박수칠 일이다 하면서 자기 발언을 갖다가 수정을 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이게 지금 민주당 정권이 가장 잘하는 게 여론 형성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아니 슈카가 코스피 5천이 안 갈 것 같으니까 안 간다고 했지 그 개인 의견이잖아요.
예, 예.
근데 그거 가지고 뉴스 기자들이 우르르 해가지고 다 그런 식으로 만든 거잖아요. 저도 솔직히 그랬습니다. 그때 코스피 3천 돌파할 때쯤에 저도 5천을 갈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아니, 왜 우리는 상식적으로 생각하니까 이런 식으로 설마 국민연금까지 아니면 뭐 기업의 기관자금까지 몽땅 다 총동원해서 주식시장에다 퍼부을 거라고는 생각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전혀 상상하지 못했던 일들이 <laughs> 이렇게 벌어졌는데 그걸 가지고 지금 또 여론을 만들어가지고 그런 식으로 한 사람을 이렇게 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이 정부가 간사한 겁니까?
예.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우리는 생각을 해봐야 되고요.
예.
제가 말씀드린 건 그거예요. 지금 이런 상황에도 투자를 해서 수익을 내야 되는 거 내야 됩니다.
네네.
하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
예.
근데 이런 것들이 잘못했을 때 큰 하락에 손실을 이룰 수 있다라는 거를 꼭 경계를 하시고 인지를 하신 상태에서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네.
지금 어떻게 보면은 주식을 갖다가 이 분위기 타가지고 테마주가 보통 그렇거든요. 이거는 반드시 올라 뭐 이런 거에 귀가 이렇게 딱 넘어가서 거기다가 이제 막 전 재산을 몰빵하고 막 그런 일들이 생기는데 그 테마주가 항상 휘청하는 경우가 생기지 않습니까? 그 돈도 못 빼고 그냥 같이 지옥으로 끌려 들어가는 수가 있으니까 정말 조심하시란 얘기입니다. 저희가 투자하지 마세요. 뭐 지금 뭐 댓글창에서 자꾸 뭐 우리 주식 오르는 거 너희들이 배 아파서 그러지. No, no. 아니, 주식 투자하시는 거 하는데 진짜 조심하시라는 얘기를 지금 계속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오는 얘기인데요. 저는 국민의힘도 좀 이렇게 주식 투자에 대해서 이렇게 몰빵하는 거, 비판 막 하는 거, 뭐 그거는 저희 펜앤마이크 같은 이런 언론사에서 많이들 하고 있거든요. 그럼 국민의힘도 좀 이렇게 무조건 이재명, 야 국민연금 노후자금 그걸 왜 건드려? 이런 식으로 비판하는 거 말고 어떤 좀 대안을 좀 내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이 국민의힘에 한번 조언 좀 부탁드릴게요. 국민의힘 야당은 그럼 이런 상황 속에서 뭐 여러분 주식 투자하십시오라고 얘기하기도 애매하고 어떤 식으로 하는 게 좋을까요?
뭐 <laughs> 제가 뭐 굳이 감히 뭐라고 이런 말씀을 드리겠냐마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겁니다.
예, 예. 음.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지금 주식을 투자하라 마라 이런 얘기를 할 게 아니라요.
예. 예.
저는 오히려 현 정부가 자꾸 그렇게 주식 부양에, 주가 부양에만 혈안이 되어 있다고 한다면 국민의힘은 지금 그래서 우리나라 중소형 기업들이 더 어떻게 성장할 수 있는지를 그거에 대한 정책이나 이런 것들을 마련해야죠.
음. 예. 음.
왜냐면 지금 보시면 주식이 주가는 지수는 많이 올랐잖아요. 지수는 많이 올랐는데 쏠려가지고 올라서 중소기업들은 <clears throat> 일부 기업들 빼고 많이 안 올랐어요.
아하, 그렇죠.
지금 이렇게 삼성전자랑 반도체랑 이런 하이닉스랑 이런 주식들이 많이 올랐지만 물론 저거와 관련된 기업들 주가 많이 올랐습니다.
예.
근데 그렇지 않은 기업들도 상당히 많아요.
많죠.
그러면 진짜 진정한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는 서학개미 탓하고 이런 건 아닙니다.
음.
그냥 굳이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요.
음. 예.
제가 국민의힘 우리 정치하시는 분들, 이 나라를 이끄시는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나라 중소형 기업들이, 중견기업들, 중소기업들, 대기업이 아니지만 그 밑에서 지탱해주고 근간이 되었을 수 있는 베이스 역할을 하는 그 기업들이 올라갈 수 있게 만들어줘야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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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한 정책들을 만들고 해야지 이게 앞으로 우리나라가 정말 진정하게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해소가 될 수 있는 거지, 한쪽으로 쏠려서 양극화 현상이 나오면은 결국엔 부동산이랑 별다를 바 없이 돼버립니다.
음. 어허.
그래서 저는 국민의힘 이 의원님들께서 좀 밑에 이제 중소형 기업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예를 들어서 지금 원달러 환율이 아직도 막 많이 안 내려가고 이러한 계속적으로 불확실한 상황에서 가장 피해를 보는 거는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랑 현대차에 납품하고 있는 1차 벤더들이에요.
예. 음. 아, 그러겠죠.
그들은 수입을 해서 만들어서 보낸단 말입니다.
음.
그럼 원자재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원달러 환율을 안정화시켜야 되는 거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그러한 안정화가 안 되면 그 기업들이 뭐 예를 들면은 지금 세금을 내는 걸 좀 감면해 준다던가, 기업들의 비용을 줄여서 기업들이 더 상승할 수 있고 더 성장할 수 있고 이러한 기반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예. 음. 음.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정상적으로 건강하게 주가가 올라가는 그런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은 대기업 밑에 있는 이 중소기업들이 안정적으로 좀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관련 법률들을 끊임없이 좀 내놔야 된다.
그럼요. 네.
그런 말씀이시군요.
그렇죠. 왜냐면 지금 너무 이렇게 좀 단기간에 빠른 속도로 올라왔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주가가 빠져버리면은 이게 휘청휘청해요, 진짜.
예. 음. 아, 진짜 국가가 넘어질 것 같아서 저는 그게 걱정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거를 그래서 그러면 뭐 지금 뭐 누구 탓할 게 아니라 국민의힘에서 해야 될 거는 지금 뭐 다른 논쟁이라 이런 것보다 그 밑에 중소형 단에 있는 기업들 아니면 중국 기업의 저가 공세에 피해를 보고 있는 우리 대표적인 철강 기업들, 화학 기업들 이런 기업들 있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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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예. 철강 기업들 같은 예예. 음.
그 기업들 주가가 올라가지 못하고 더 떨어지고 있어요.
오히려 고려아연 같은 그런 기업들 진짜 알짜 기업인데 공격받아 가지고 엄청 고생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 예.
뭐 그런 것도 있고요. 네, 그래서 원자재 가격이 많이 올라가니까 그거에 대해서 우리 중소기업들과 중견기업들, 현대차, 삼성, 하이닉스, 뭐 기타 대기업들에게 납품하는 1차 벤더들이 더 열심히 일하고 오히려 거기뿐만이 아니라 미국이라던가 다른 데 수출할 수 있는 환경을 그렇게 성장을 시켜 가는 게 저는 맞다라고 생각하고, 국민의힘 우리 의원님들께서는 그런 거에 좀 집중적으로 관련 법령을 개정하신다던가 이런 일을 좀 하시는 게 의미 있는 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예. 음. 음. 예. 음. 예. 아유, 뭐 좋은 그런 어떤 지적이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소식도 좀 만나봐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오늘 이제 외신 이렇게 쭉 정리해 보다 보가 아니, 야, 아마존이 또 사람을 잘랐습니다. 이번엔 16,000명을 해고했는데 최근에 아마존이 또 대량 해고를 하면서 최근 3개월간에 지금 3만 명을 해고한 셈인데요. 이게 AI가 도입이 되면서 사람의 일자리가 좀 사라지는 그런 현상이라고 하던데 한국은 괜찮을까요?
그것도 있고요.
어.
어제 마이크로소프트가 실적 발표하고 10% 급락 나왔거든요.
아하.
예, 근데 마이크로소프트가 실적이 잘 안 나와서 급락이 나온 게 아니에요.
음.
AI 투자에 대한 비용 부담.
그것 때문에 급락이 나온 겁니다.
어허.
그러니까 수익성에 대한 우려가 다시 나온 거죠. 그래서 네, 잘 버는데 그렇죠.
돈을 벌긴 버는데 투자는 너무 많이 했으니까 그 투자만큼을 돈을 벌었어야 되는데 투자한 만큼의 돈이 안 나왔다. 그 얘기인가요?
그게 아니라 이미 주가가 많이 올라갔는데 투자는 엄청 많이 했어요.
음. 음. 음.
근데 이게 나중에 회수가 되는 거야? 이거에 대한 우려감인 거죠.
음. 그거에 대한 불확실성.
네.
어허.
그래서 실적이 잘못 나온 게 아니에요.
음.
잘 나왔는데 10% 급락 나왔어요.
어허.
근데 지금 기업들이 저렇게 인력을 감축시키는 데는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예.
비용 부담.
어허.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중소기업들이 가장 먼저 하는 게 자금을 뭐 이렇게 좀 융통하고 아끼기 위해서 하는 게 인력 해고시키는 거예요.
예.
희망퇴직 받는 거죠.
예.
대기업들도 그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나라 은행들 지금 준 난리 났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 물론 AI의 영향도 있죠.
음.
AI의 영향이 있는데 물론 AI의 영향 때문에 저렇게 한 번에 저런 많은 인력을 갑자기 저렇게 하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그리고 아마존 같은 경우는 이미 지금 로봇을 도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예.
그래서 물론 그 로봇이 스마트 팩토리 사업이 커지고 확장되면서 인력을 감축하는 것도 있지만 지금 저렇게 감축하는 거는 AI에 대한 비용을 아마존도 부담을 느끼고 있다라는 거예요.
음. 음흠.
비용에 대한 부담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인력들을 어느 정도 정리를 해야 나중에 그거에 대한 부분들이 해소가 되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물론 AI의 영향도 있죠.
음흠.
저 로봇의 영향도 있겠지만 지금 감축하고 희망퇴직을 하고 이런 조치를 하는 이유는 앞으로 향후 몇 년 동안의 인건비를 생각해 봤을 때 우리가 투자한 만큼의 회수를 하기 위해서는 그 몇 년 후에 인건비가 나가지 않아야지 그 비용이 상쇄된다라고 기업들은 이미 예측해서 조치를 하는 거다.
음흠. 음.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참 이 AI하고 로봇이 결합하면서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을 다 이제 기계가 하게 되는 그런 사회가 지금 돼가고 있는데 과연 한국에는 이게 어떤 식으로 그 현상이 올 것인가 그게 참 궁금해지거든요. 뭐 현대차 노조가 이미 아틀라스하고 지금 뭐 전쟁을 선포하고 막 그러고 있는데 막을 수는 없겠죠.
네. 저게 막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음.
지금 러다이트 운동이랑 다를 게 없어요.
예.
<laughs> 그 노조가 지금 하는 게, 그죠?
예.
옛날에 1차 산업혁명 때 그 증기기관차 그것 때문에 러다이트 운동이 이제 막 거기 막 부시고 이런 운동이 있지 않았습니까?
음. 예예.
영국에서.
예예.
지금 이제 4차 산업 단계인데 지금 저게 똑같은 거거든요.
음. 음음.
그러니까 흥선대원군의 쇄국 정책과 다를 바 없는 겁니다, 사실은.
음. 음.
그래서 뭐 이재명 대통령도 그런 얘기 했잖아요. 시대 흐름에 역행할 수 없다.
음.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왜냐면 어쨌든 이제 앞으로 로봇이 우리나라 사회의 많은 부분을 차지를 할 겁니다.
예.
그러면은 그 시대에 맞게끔 바꿔가야죠. 그러니까 합의를 할 부분은 합의를 하고 뭐 어떤 식으로 해가지고 좀 조율을 할 수 있는 방법을 만들어야 되는 건데, 저거는 로봇에 대한 확산은 저는 막지는 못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거 있을 때 국민의힘이 좀 나서야 줘야 된다는 얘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아니 지금 이재명이나 민주당은 전부 다 주가에 몰빵돼 가지고 주식 올리면 돼.
네.
그러면 우리는 무조건 지방선거 이길 수 있어. 이런 얘기하고 있을 때 국민의힘이 뭐 지금 댓글창에서 로봇세를 도입하면 됩니다. 뭐 그런 말씀도 하시는데 뭐 로봇세가 됐든 뭐가 됐든 이 AI가 가지고 올 노동 환경의 어떤 변화들 이거에 대응할 수 있는 국가적인 어떤 비전을 갖다가 딱 제시하면 야 이건 뭐 국민의힘은 좀 다르구나 그런 생각할 거 아니에요.
네. 그리고 이게 또 되게 좀 아이러니한 게 뭐냐면요.
음. 예.
그 의사 있죠.
아 예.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의료 AI도 지금 계속 성장하고 있잖아요.
이미 그 스캔하고 그 판독하는 거는 AI가 훨씬 잘합니다.
네. 근데 그걸 도입하는 거 의사들이 좋아할까요?
아, 별로 안 좋아하죠.
그쵸.
예.
그쵸. 심지어 윤석열 대통령 때 의대 정원 늘리는 것만으로도 파업을 하고 난리가 났는데, 그럼 만약에 병원에다가도 AI 적용시킨다 그러면은 이 민주당 정부는 어떻게 해결할지 궁금합니다.
음. 난리가 났었는데요. 예. 음. 음음.
의사 또 반발할 거거든요.
예.
제가 의사라도 그 자기네들의 세계에 AI가 들어오면 자기네들 일자리를 잃어버리는 거잖아요.
음. 아이 뭐 그거는 민노총하고 똑같은 그런 거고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어쨌든 한 번은 해결을 해야 되는 문제예요.
음.
그래서 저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4차 산업혁명에서 우리가 또 뒤처지면은 또 우리나라는 또 밀려요.
음. 음.
예, 옛날에 삼성전자가 파운드리에서 입지가 좋고 5G 통신 장비 원래 삼성전자가 1위였거든요, 글로벌.
음.
근데 지금 다 뺏기고 화웨이가 1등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가 이 4차 산업 흐름에 동참하지 못하면 또 뒤처져요. 그러니까 그거를 해결할 수 있게끔 우리나라 정치하시는 분들과 그런 입법이나 이런 것들을 다 조율 잘 할 수 있게끔 해야 되는데, 지금 그렇기 위해서 저희가 또 지방선거에서 국민의힘이 좀 승리를 해야 됩니다.
음. 갑자기 말씀은 중국 얘기하시니까 그런 생각도 떠오르는데 지금 우리 반도체가 잘 나가고 있는 거는 미국이 어떻게 보면은 중국의 이 반도체 굴기를 딱 제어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한국의 반도체 시장이 이렇게 성장할 수 있고 로봇 시장에서 현대차가 앞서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다고 저는 들었거든요.
네. 네.
전문가들의 의견을 많이 들었거든요.
네.
그렇다면 국민의힘에서 중국이 자꾸 그렇게 치고 나오는 거는 결국에 지적재산권 문제 이런 것들을 다 무시하고 자기네들이 그냥 훔쳐가는 그런 일이면 그거를 때려잡아야 된다라는 걸로 해서 어떻게 보면은 중국의 이런 어떤 지적재산권 침해나 반도체 산업에 대한 어떤 산업 스파이 같은 거를 막 심고 하는 그런 범죄 행위를 막을 것인가, 이런 어젠다를 국민의힘이 먼저 좀 내세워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해봐요.
네. 네. 저도 말씀하신 거에 동의를 하고요.
예,
지금 독일이 사실 자동차로 유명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독일이 시가총액이, 독일 국가의 시가총액이 우리나라한테 따라잡힌 이유가 지금 전기차가, 중국 전기차가 다 유럽을 점령해 버렸어요.
음, 예, 아하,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을 저렇게 견제를 해서 막을 수 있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유럽 보세요. 유럽 지금 중국 그냥 냅뒀다가 중국이 지금 전기차 시장을 다 점령해 버렸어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독일에서 경제가 지금 성장을 못하는 겁니다.
음.
독일은 폭스바겐이랑 이 자동차 산업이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아니 지금 벤츠도 지분이 거의 다 중국한테 넘어갔어요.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중국이 지금 돈 벌어가지고 뭘 합니까?
음.
회사들 지분 사잖아요.
예.
그러니까 유럽에 진출해서 지금 중국은 그걸 한 거예요.
음.
근데 우리나라는 뭘 하고 있습니까 지금? 우리나라 카카오라던가 엔터 이러한 콘텐츠 엔터 이런 지적재산권 있는 기업들 우리 중국 지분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카카오가 중국 지분이 많잖아요.
음.
근데 카카오 엔터에 있는 자회사들 있죠.
예.
소위 적은 계열사들.
음.
대표적으로 아이유씨, 현빈씨 뭐 이런 엔터사들이 다 카카오 엔터 자회사입니다.
음. 어.
그러니까 카카오 엔터가 레이블을 엄청 크게 해놓고 뭐 안테나, 유재석 씨 뭐 이쪽도 다 카카오 계열이에요.
음. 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연예인들 있죠.
예예.
소위 말해서 그 잘 나간다고 하는 탑스타급이 대부분 다 카카오 엔터 자회사예요.
음. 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 중국에서 당연히 그런 것들에 지분 투자를 한 이유가 뭐겠습니까?
어허.
지적재산권 이런 걸 노리는 거죠. 문화를 가지고 자꾸 이렇게 중국 문화를 들여오려고 하고 그러면서 그런 식으로 우리나라 그런 사상을 바꿔버리려고 하는.
음음.
그러니까 지금 그게 방치를 시켜놓으니까 그런 게 자꾸 침투를 하잖아요.
음.
유럽도 마찬가지입니다.
음음.
독일이 지금 저렇게 된 이유, 유럽에서 그렇게 된 이유는 중국을 그냥 냅뒀기 때문이에요.
음.
근데 우리나라도 그거를 막아야 되고, 이게 중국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저렇게 하는 이유도 다 이유가 있어요.
음음.
근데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금 그렇게 못하고 있잖아요. 이게 또 언제 또 우리나라 지금 석유화학이랑 철강산업 다 중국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예요.
예예.
그러니까 앞으로 그렇게 되지 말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국민의힘 의원분들도 이런 진짜 경각심을 <laughs> 가지고 열심히 좀 잘 방어를 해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음. 어. 그러니까 항상 좀 이재명이 뭔가 이렇게 아젠다를 만들어 가지고서 거기서 그냥 뻥 터져 갖고 뭐 아 주식 막아야 돼. 아 노란봉투법 막아야 돼. 거기 그냥 질질 끌려다니지 마시고요. 좀 더 좀 큰 그림으로 저희 펜앤마이크가 열심히 그런 내용들 여러분께 잘 발굴해서 전해드릴 테니까 좀 아젠다를 이렇게 좀 선점해 가면서 지방선거에서 이대로라면 중국한테 우리가 모든 걸 다 뺏기게 됩니다. 뭐 그런 아젠다 얼마든 많이 만들 수 있잖아요. 그런 내용들 좀 많이 좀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햇살 쉐리님은 캐나다에 계신가 보군요. 캐나다 $50 후원해 주셨는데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저희 방송이 마음에 드셨나 봅니다. 뭐 분석 좋다고 그런 말씀도 많이 해주시는데요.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자, 이주호 경제평론가와 함께 지금 이재명 정부에서 뭐 코스피에 이어서 코스닥까지 다 끌어올리는 이 상황, 과연 우파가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이 주식을 투자하고 그런 것들이 다 우파의 경제 시스템에서 나온 건데 이 시장 경제 시스템을 갖다가 만든 이 우파에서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 것인지 한번 좀 진지하게 한번 얘기를 한번 나눠봤습니다. 예, 이주호 경제평론가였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펜앤마이크에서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